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이번 영상은 프리미어리그에서 재밌게 얘기해 볼 수 있는 여러 부분들을 한번 가져와 봤고요. 여러분과 또 의견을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토트넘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토트넘이 노팅엄에게 이 대 일로 홈에서 패배를 했는데요. 이 왼쪽 장면이 아주 화제입니다. 이 대 영으로 홈에서 지고 있는 상황에서 경기장 사이드에서 몸을 풀고 있는 존슨과 메디슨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둘이 무슨 얘기를 하면서 깔깔깔 웃다가 카메라가 본인들을 잡고 있는 걸 인지한 이후에는 갑자기 표정이 굳어지면서 안 웃은 척을 하더라고요. 자신들도 아, 이거 웃으면 안 되는데 큰일 났다 라는 걸 인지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거 자체는 사실 어떤 얘기를 했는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정확히 판단할 순 없지만 이 겉으로만 보여지는 모습으로 봤을 때는 별로 팀에 좋지 않은 모습입니다. 일단 지고 있는 상황에서 웃는다, 뭐 웃을 수는 있죠. 그런데 이 상황을 너무 쉽게 보고 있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또 저기 있는 홈팬들은 저렴하지 않은 꽤 가격이 있는 티켓값을 지불하고 토트넘을 응원하러 왔는데 지고 있는 팀에서 저렇게 웃는다는 건 동기부여 자체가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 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심지어 메디슨은 토트넘 부주장입니다. 이 경기에서, 그러니까 우리 홈에서 이 대 영으로 지고 있는 거에서 화나서 선수들을 막 다그쳐도 모자랄 판에 저렇게 웃고 있는 건 지금 토트넘 라커룸 상태, 분위기 상태를 어느 정도 간접적으로 추측해 볼 수 있는 장면이고요. 토트넘이 리그는 이제 잔류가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동기부여가 물론 없는 것은 이해하지만 결코 좋은 상황 아니죠. 왜냐하면 아직 유로파 사 강이 남아있고요. 이 분위기가 딱 유로파 간다고 해서 단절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유로파는 진지하게, 리그는 대충, 이게 안 되는 걸로 저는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분위기가 유로파까지 이어진다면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 이후에 토트넘은 리그 십육 위에 위치하게 됐고요. 십칠 위인 웨스트햄과도 승점이 일 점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잔여 경기 결과에 따라서 토트넘은 십칠 위, 그러니까 강등권 바로 위에 위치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좋지 않은 상황이고요. 특히나 토트넘이 노팅엄에게 초반에 너무 쉽게 실점을 하면서 노팅엄이 아주 좋아하는 상황이 세팅이 됐습니다. 사실 노팅엄이 선제골을 넣는다, 이건 상대팀이 패배 확률이 급격히 상승하는 거고요. 뭐 토트넘뿐만 아니라 다른 팀도 노팅엄의 수비 라인을 뚫기 힘들어합니다. 게다가 오늘 경기에서는 노팅엄의 셀스 키퍼가 또 미친 선방 능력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역시 눈에 띄는 부분이긴 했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이번 경기에서 유일한 수확이라고 볼 수 있는 건 히샬리송의 머리라고 볼 수 있겠고요. 사실 셀스 골키퍼가 아니었다고 했으면 히샬리송이 머리로 두 골을 득점할 수 있을 정도의 좋은 퀄리티 헤딩을 보여줬습니다. 결국엔 경기는 질 수 있어요. 그리고 노팅엄 지금 상위권 팀이기 때문에 토트넘이 패배한다고 해도 결코 이상한 건 아닙니다. 하지만 지금 토트넘의 분위기 매우 좋지 않다고 볼 수 있고요. 이게 팀이야 소리 나올 수 있을 정도의 상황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됩니다. 축구가 재밌고 인기 있는 이유가 전술적인 부분, 기술적인 부분 이런 것들도 있겠지만 감성적인 부분, 정신적인 부분들도 엄청 많이 좌우를 하는 스포츠잖아요. 그런데 이런 실망스러운 모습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만약에 강등권 세 팀이 이것보다 조금 더 잘했다면 마지막까지 싸움해야 하는 그런 팀 상태라고 얘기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에겐 또 하나의 딜레마가 남아있습니다. 편하게 텐하흐 딜레마라고 표현이 돼 있는데요. 이건 현지 언론에서 텐하흐 딜레마라고 표현을 했어요. 쉽게 말하면 토트넘이 유로파 지금 사 강 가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토트넘이 유로파 우승을 했을 때 포스테코글루를 계속해서 믿어줄 것이냐, 이걸 편하게 텐하흐 딜레마라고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 이십삼 이십사 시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좋지 않은 성적을 보여줬죠. 하지만 에프에이컵에서 텐하흐가 우승컵을 가져오면서 원래는 이별 준비 중이었는데 텐하흐와 이번 시즌 시작을 같이 하게 되었습니다. 결과는 텐하흐를 경질하게 되었고요. 토트넘도 만약에 포스테코글루가 유로파 우승을 한다면 거기서 유임시킨 뒤에 이번 시즌 맨유 초반과 비슷하게 돌아갈 수도 있다 라는 현지 측의 우려가 있는 거죠. 제가 생각했을 때 토트넘은 이미 계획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포스테코글루 유로파 우승 시 뭐, 포스테코글루 유로파 탈락 시 뭐, 그리고 만약에 다른 감독으로 교체할 예정이 있다면 지금부터 어느 정도 list up은 다 돼 있어야 되고요. 컨택도 이루어지면 좋고요. 그런데 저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포스테코글루와 다음 시즌은 같이 하지 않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이유 첫 번째는 이미 라커룸 내의 통제력을 잃어버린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까 메디슨, 존슨 그렇게 웃는 장면도 그렇고요. 메디슨이 포스테코글루 전술이 계속 똑같다고 말했던 것도 카메라에 잡힌 적이 있습니다. 또 이미 리그 순위 십육 위라서 선수들이 감독에 대한 신뢰가 남아있을지 모르겠고요. 유로파 우승한다고 해서 모든 상처가 아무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만약에 유로파를 우승한다고 가정하면 챔피언스 리그에 나가게 되잖아요. 그런데 토트넘보다 depth가 두꺼운 팀들도 챔피언스 리그 병행할 때 많이 힘들어했거든요. 그런데 스프린트 많고 전술 강도가 강한 포스테코글루의 축구를 챔피언스 리그 병행하면서 할 수 있을까? 이것도 쉽지 않다고 봅니다. 이번 시즌도 물론 유로파리그 병행했지만 유로파리그와 챔피언스리그에 출전하는 팀들의 수준 자체가 다릅니다. 당연히 로테이션의 폭도 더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뛰는 선수들이 계속 뛰게 되고요. 그렇게 되면서 부상이 늘어날 수밖에 없고요. 부상이 늘어나면 이번 시즌 겨울처럼 되는 겁니다. 열한 명 모으기도 쉽지 않아서 아치그레이가 센터백 땜빵으로 몇 경기 연속 뛰는 그런 상황이 또 발생할 수도 있다는 거죠.
제가 지금 말씀드린 두 개의 이유가 전술적인 게 아니라 대부분 managing에 관련된 내용이잖아요. 그런데 경기 수가 많아지면 managing이 무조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런 managing 능력들이 지금까지는 부족하게 느껴졌던 포스테코글루가 다음 시즌에 잘한다는 건 좀 어려운 일일 것 같아서 저는 딱 이번 시즌만 같이 하고 이별하는 게 깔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맨유 얘기도 해볼 텐데요. 맨유도 유로파리그 사 강에 진출해 있죠. 아모림 감독도 인터뷰에서 유로파리그에 조금 더 집중을 할 것이라고 얘기를 했고요. 리그에서는 어린 선수들을 조금 많이 활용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맨유가 리그에서 사용할 어린 선수들을 제가 한번 list up을 해봤어요. 첫 번째 스트라이커 공칠 년생 치도오비 마틴이라고 있고요. 이 선수는 호일룬하고 지르크지와는 약간 다른 유형의 선수라고 느껴지고 저 개인적으로는 poacher 유형의 선수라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poacher라는 건 골 사냥꾼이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뭐 과거 맨유 선수로 따지면 치차리토라든지 아니면 인자기 뭐 요런 느낌이 좀 있다고 볼 수 있겠고, 어쌔신처럼 딱 날라와서 먹이만 물고 가버리는 그런 느낌의 공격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공육 년생 에이든 헤븐이라는 선수가 있는데 이 선수는 이번 시즌 꽤 기회를 부여받았어요. 그리고 나올 때마다 괜찮은 모습 보여줬고요. 특히나 주발이 왼발인 센터백이라서 더더욱 희소 가치가 있다. 충분히 키워볼 만하다. 리산드로 마르티네즈가 돌아왔을 때도 그 서브 자리를 채워볼 만한 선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은 이제 부상 회복 중에 있는데 어느 정도 이번 시즌에 활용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오 년생 코비 마이누 역시 얘기 안 할 수 없겠죠. 마이누는 일단 지난 시즌이 정점이었고 나중에는 그 화려한 잉글랜드 미드필더진에서 유로 주전까지 달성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잖아요. 그래서 마이누 충분히 기대해볼 만한 자원이다. 그리고 요새 부상 복귀하고 나서 그래도 맨유에서는 앞쪽에서 과감성을 보여주는 선수라고 생각하고요. 리옹전에서도 환상적인 득점을 했습니다. 그 다음은 공오 년생 레니 요로입니다. 요로가 처음에는 좀 맨유에 적응을 못하는 듯한 모습이 있었는데 점점 성장하고 있고요. 특히나 자신의 본분, 그러니까 수비수로서의 본분인 수비를 아주 잘 해내고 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플러스 요소가 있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나이에 비해서는 큰 무대의 경험이 많이 누적이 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기대가 되고요. 그 다음은 공칠 년생 해리 아마스라는 레프트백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던 아마스의 인상은 공을 되게 잘 다룬다는 거였어요. 유스 레벨에서 하는 경기의 하이라이트 같은 거 보면 공을 거의 미드필더만큼 화려하게 다루거든요. 그런데 프리시즌 경기라든지 그런 것들 봤을 때는 수비 위치를 잡는 게 조금은 아쉽다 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는데 아직 나이가 어리니까 충분히 그런 부분은 성장이 가능하다고 보여지고요. 수비는 또 혼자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동료와의 호흡이 맞아 떨어지면 조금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칸은 열려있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울버햄튼전에 타일러 프레드릭슨이라는 선수가 왼쪽 스토퍼 자리에 나왔어요. 나이는 공오 년생이고요. 아주 안정적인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울버햄튼 선수들이 앞에서 압박 들어올 때도 뒤쪽에서 패스 돌리는 게 꽤나 여유롭더라고요. 그리고 오른발잡이지만 왼발 쓰는데도 되게 능숙해서 아, 어리지만 좀 노련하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번 시즌에 꽤 기회를 많이 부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선수들이 모두 맨유에서 활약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이렇게 해서 잘해가지고 다른 팀 눈에 띄면 맨유가 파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다는 얘기죠. 거기서 얻은 돈으로 또 부족한 포지션에 보강하는 것 역시 맨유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어쨌든간 이런 어린 선수들이 기회를 부여받을 예정이고요. 여기서 또 어떤 선수가 두각을 드러낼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비르츠와 관련된 얘기입니다. 비르츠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천삼 년생 탑쓰리라고 생각합니다. 무시알라, 벨링엄, 비르츠. 이제 비르츠라는 엄청난 재능을 레알 마드리드, 맨시티 이런 큰 클럽들이 데려가려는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일단 레알 마드리드? 비르츠가 뛸 자리가 있을까? 라고 생각이 들죠. 일단 비, 음, 호, 벨 이렇게 네 명의 빡빡한 공격진이 자리 잡고 있고요. 만약에 그 네 명의 비르츠까지 선발로 투입한다면 공수 밸런스가 너무 안 맞잖아요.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이 레알 마드리드 얘기가 나왔을 때는 조금 의아했는데 그 다음 주를 보고 아, 납득이 갔습니다. 바로 이 사비 알론소라는 감독의 레알행이 최근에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제가 따로 컨텐츠로 다룰 예정이긴 한데요. 이 안첼로티가 레알 마드리드에서 입지가 매우 위험한 상황이고요. 사비 알론소는 레알 마드리드의 러브콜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사비 알론소가 레알 마드리드 감독이 된다면 자신의 아래에 있던 비르츠의 동반이동 확률까지 늘어나는 거겠죠. 그래서 이 레알 마드리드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 것 같고요. 비르츠가 레알 마드리드 간다면 레알 마드리드의 공격진도 무언가 정리가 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맨체스터 시티. 사실 맨체스터 시티와 비르츠 이 얘기는 결코 역사가 짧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더브라이너가 나이를 먹으면서 대체자에 대한 얘기가 계속 나왔었고요. 그 대체자로 비르츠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왔고 실제로 드문드문 얘기가 계속 나왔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르츠가 이 펩이 자신을 데려가려고 하는 노력에 매우 감명을 받았다고 해요. 그래서 맨체스터 시티도 충분히 고려하고 있는 상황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비르츠 정도의 실력 그리고 비르츠 정도의 네임밸류를 가진 선수는 개인적인 기록에도 욕심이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유럽 축구 선수의 최고의 명예가 있는 상, 발롱도르겠죠.
이 발롱도르를 타기 위해서는 어떻게 보면 레알 마드리드보다는 맨시티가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레알 마드리드는 스포트라이트가 조금 분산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비르츠가 음바페를 돕는다면 자신도 돋보이겠지만 결국엔 음바페에게도 스포트라이트가 가기 때문에 아예 분리된 업적을 쌓을 수는 없거든요. 물론 이제 맨시티에도 홀란드라는 존재가 있지만 지금 펩 아래 맨시티 전술에서 홀란드가 경기 영향력 자체가 엄청 크다고는 볼 수 없기 때문에 이 비르츠가 맨시티에 가서는 스포트라이트를 많이 받을 수 있습니다. 거기에 자신의 어시스트를 마무리해 줄 수 있는 홀란드라는 선수가 있고 자신의 공격적인 밸런스를 뒤에서 잡아줄 로드리라는 선수가 있습니다. 지금 맨체스터 시티의 공격형 미드필더들을 한번 볼게요. 뭐 덕배, 귄도안 이런 선수들까지 있긴 하지만 저는 그냥 어린 세대들을 좀 먼저 봤습니다. 일단 이천 년생 필 포든 있고요. 이번에 합류한 클라우디오 에체베리 이천육 년생 열아홉 살짜리 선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임스 맥카티 이천이 년생 선수 있습니다. 사실 포든이 덕배의 대체자가 될 거다. 그리고 지난 시즌 포든이 엄청난 임팩트를 보여줬기 때문에 기대를 했었는데 이번 시즌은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경기 출전 시간까지 줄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에체베리는 아직 너무 어립니다. 언제 펩이 에체베리를 사용할지는 모르겠지만 아직은 성장이 필요한 존재라고 느껴지고요. 맥카티는 제가 개인적으로 경기를 봤을 때는 플레이메이커 스타일은 아니라고 느껴졌어요. 오히려 박스 타격에 능한 선수라고 느껴졌고 자신이 경기를 만들어간다기보다는 불쑥불쑥 매듭을 짓는 그런 역할에 조금 더 적합한 선수라고 봤습니다. 또 만약에 비르츠가 온다고 하더라도 맨시티가 삼 이 사 일 체제로 갔을 때는 두 명의 공격형 미드필더를 쓸 수 있기 때문에 필 포든이 잘해줬을 때 비르츠와 공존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 어린 세대들, 그러니까 맨시티의 미래라고 볼 수 있는 선수들의 이번 시즌 활약이 밋밋하기 때문에 이 비르츠라는 선수가 더더욱 필요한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이 맨유의 얘기인데요. 맨유가 마테우스 쿠냐의 영입 선두에 올랐다, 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게 또 얘기가 계속 나오다가 이제는 로마노로부터도 나왔는데요. 사십팔 시간 이내에 맨유하고 쿠냐의 에이전트가 접촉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 쿠냐에 관심 있는 크게 두 팀은 맨유와 뉴캐슬이고요. 둘이 경쟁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 맨유와 쿠냐 에이전트의 접촉이 되게 성공적으로 잘 됐나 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영입 선두는 맨유다 라는 얘기를 로마노가 했고요. 맨유가 쿠냐 딜을 빠르게 진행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름 이적 시장이 뭐 팔월까지 열리잖아요. 그런데 칠월, 팔월까지 질질 끌리지는 않을 것 같고 맨유는 빠른 거래를 하고 싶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월쯤을 목표로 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쿠냐가 이번 시즌 겨울 이적 시장 끝나고 밝혔던 인터뷰에서는 뭔가 우승에 대한 열망을 내비쳤었거든요. 그래서 최근 상황 자체는 뉴캐슬이 조금 더 좋기 때문에 이 맨유로 향하는 것이 맞는지에 대한 개인적인 고민은 있을 것 같습니다. 쿠냐의 행선지가 어딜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리즈와 번리의 프리미어리그 승격 소식입니다. 이제 챔피언십은 총 사십육 경기를 치르고요. 일 위와 이 위는 프리미어리그에 직행합니다. 그리고 삼 위부터 육 위까지 플레이오프를 치러서 그 중에 한 팀이 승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왼쪽에 승점 상황을 보시면 마흔네 경기, 그러니까 두 경기가 남은 상황에서 리즈와 번리가 승점 구십사 점씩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삼 위인 셰필드 유나이티드가 팔십육 점을 달성하면서 일, 이 위권과 삼 위권의 승점 차이가 팔 점이 되었죠. 두 경기에 팔 점이 좁혀질 순 없으므로 리즈와 번리가 프리미어리그에 진출하는 게 확정이 됐습니다. 이번 시즌 리즈와 번리는 아직 승점 구십사 점이고요. 남은 두 게임 다 이긴다면 승점 백 점도 도전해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번리는 지난 시즌 강등되고 바로 또다시 승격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리즈가 이번 시즌 홈에서 한 번밖에 지지 않았고요. 번리는 이번 시즌 홈에서 단 한 번도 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번리는 서른한 경기 무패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이 콤파니 감독이 나가도 번리가 저력이 있는 팀이라는 걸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자, 이렇게 프리미어리그와 관련된 여러 가지 소식들을 한번 다뤄봤고요. 사실 이 영상은 보는 영상이라기보다는 뭐 작업하시거나 등하교 하시거나 출퇴근하시거나 어디 이동하실 때 듣기에 좀 괜찮은 영상이라고 느껴지고요. 이런 영상의 형태도 괜찮으시다면 제가 또 축구 얘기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